뭘 찾고 계십니까?
여기 있습니다.
아, 건망증. 이 호를 붙일 게 너무 많아. 건망증, 제꿍, 그 다음에는 줄일게. <laughs>
줄일게요.
줄일게, 줄일게. 아, 아침이 좀 늦었네요. 9시 20분. 물레방아 펜션을, 오늘 날씨도 오늘 괜찮네요. 물레방아 <laughs> 펜션에서 약수를 마시고 사장님이 커피를 해주셨어요. 요 오색 약수 부근에 그 숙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숙소들이 많이 있는데 뭐랄까요, 라이더 분들이 필요한 거는 그냥 잠자고 뭐 세탁할 수 있고 그 정도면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굳이 비싼 데는 가지 않는데 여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굉장히 좋다 그런 게 아니라 그 우선 바이크를 이렇게 평지에 주차를 할 수가 있고, 다른 데는 좀 이렇게 경사진 주차장들이 많아요. 이쪽에 좀 가격대가 낮은 숙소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쪽에 오색약수 이쪽에 장점이 바로 한계령으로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코스 짜실 때 이쪽을 지나가시면 이 부근에서 자야 된다 그러면 <laughs> 오색약수에서는 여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주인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굉장히 좋으세요. 네, 좋으시고 잠자리 충분하고 그럼 됐죠. 네. 어제 현수가 코를 안 고른 것 같아. 너 코 골았냐 어제? 내가 먼저 잤나?
형이 먼저.
아, 그렇구나. 네가 느끼지. 네가 코를 골면.
예?
네가 코를 골면 네가 깨지.
그럴 때도 있어요. 근데 어제 형이 코도 골고 이도 딱딱딱딱딱딱딱딱.
아, 내가?
예.
아, 너가 꿈을 꾼 거야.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너는 꿈을 잘 꿔.
그러니까 어떻게 증인 서서 <laughs> 진실만해.
자, 요거 설악, 내 사랑 설악에 왔으니까 설악산 국립공원 지도를 하나 사서. 아, 예전에 여기를 뛰어다니던 때가 얼마 안 됐죠? <laughs> 여기가 지금 저희가 어딨냐, 오색 요쯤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대청봉까지 올라가는 최단 코스죠. 한 새벽 3시에 올라가면 일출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4시간 정도 미친듯이 올라가면 계속 깔딱고개입니다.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태전까지 갈 수가 있고, 보통 내려오는 길은 여기 소청이랑 십이선녀탕, 요 금강굴 혹은 아니면 양폭, 귀면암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오죠. 아, 설악산도 굉장히 멋있어요. 설악산에 한 가지, 설악산에 이제 대청 올라가면 요 시내가 보이거든요. 근데 좀 느낌이 이상해요. 굉장히 힘들게 높은 산에 올라갔는데 그 시내 건물 막 빌딩들이 보이니까 그거는 좀 별론데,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이 옆에 이 풍경들이 죽기 전엔 보고 죽어야 될 정도. 한국에서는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케이블카 타고 하는 거는 얼마 없어요. 볼 수 있는 게 진짜 요 십이선녀탕 요쪽 비선대 요쪽 내려오는 게 엄청납니다. 저희는 이제 한계령이지, 처음에 가는 게 한계령을 통해서 출발합니다. <laughs> 다리가 짧아서 <laughs> 잘 부탁합니다. 네.
좋은 글 좀 많이 올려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아, 이거 오색약수의 향. 설악산에 이 냄새가 있어요. 설악산 냄새, 지리산 냄새. 설악의 냄새를 맡으면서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 오니까 진짜 올라가고 싶네요. 아, 설악이. 운동을 하나만 해야 된다 그러면 진짜 등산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등산을 하면. 현수는 안 나오시고 잘하고 있. 날씨도 좋다, 바람도 안 불고.
한계령 정상에 왔습니다. 동서울에서 설악산 가시는 분들이 버스 타고 한계령까지 와서 여기에 내려서 이제 저쪽 등산로로 해서 이제 설악산 올라가시는 거거든요. 아, 여기도 오랜만에 오네요. 지금 올라가시는 분들은 아마 오늘 저녁에 정상 도착하실 겁니다. 자, 오늘의 역사 스페셜 오색령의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 오색령 정상은 행정구역상으로 강원도 양양군 서면 오색리 산 1-30번지 해발 920m이며 옛부터 영동과 영서를 잇는 주요 역로였다. 백두대간 오색령. 아, 이 지대가 좀 높으니까 하늘은 파랗게, 현수는 누렇게.
노랗게 떴습니다. 근데 오색령이 한계령이랑 같은 거죠?
쓰리제골 가는 길목에 거기가 38선? 가는 길목에 휴게실 같은 게 있어서 잠깐 쉬었다 가려고 멈췄는데 조요하네요. 조용하네요. 고요하고 화장실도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쓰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괜찮은 건지 아니면 관리가 잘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남조선의 탁상행정, <laughs> 사람이 아무도 올 것 같지 않은 이런 휴게 시설에 항상 이런 근린 시설 <laughs> 체육 정원은 돼 있죠. 아, 중국인 아저씨가 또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되고 싶니?
<laughs> 자, 오늘의 생활 간단 상식, 근린 시설에 있는 이 체육 운동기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알려드릴 거는, 자, 공중걷기 제품 번호 HTF-15번. 자, 운동 효과는 유산소 운동으로서 몸매 가꾸기 효과적이며 상체, 하체 기능과 심폐 기능도 향상시켜줍니다. 관절염, 노인성 병 회복에 큰 너한테 가장 필요한 거 아니야?
있는 거
너 있는 것 같아. 자, 어떻게 하는 거죠? 자, 설명을 해주시죠.
근데 일단 다리를 딱 벌리면 자동으로 따라서
자, 이렇게. <laughs> 이거 한 5,000번을 해야지 넌 하루 운동치 될 것 같은데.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달리기 운동 제품 번호 HTF-16번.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산소 운동으로서 몸매가, 몸 다 몸매 가꾸기야. 몸매가 가꿔지니 이래서 이것도 <laughs> 관절염하고 노인성 병 회복에 효과가 좋대. 이건 한 4,000번 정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정확한 자세와 너 센스가 없어가지고 이 리듬을 못 할 거야 아마. <laughs> 야, 앞으로 가야 돼. 그 리듬을 모르겠지 너. 그래, 앞으로 그렇게. <laughs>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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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안 맞아.
야, 몸 전체가 움직여야지 팔하고 다리만 움직이면 어떡해. 아, 맙소사. 아, 줘봐, 줘봐, 줘봐.
힘들어.
싸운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안 힘들다니까.
아니, 자, 여러분, 이거 안에 베어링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 안에 베어링이 국산 베어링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갈 때 문제가 좀
힘이 무릎 더 아파.
멈추네.
예. 예.
자, 날씬한 몸매 고맙습니다. 진호.
그 하는 사람은 스무스해 보이는데 이쪽에서 보잖아요. 안 스무스해 보여요. 아, 저거는 잘하겠지.
자, <laughs> 이거
키에 맞는 걸 선택을 해야 돼. 나는 이쪽이야.
이쪽에서 보면 다음은 어깨 근육 풀기 운동, 제품 번호 HTF-7번. 자, 우리 어머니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어깨 물기 풀기 운동.
양방향으로 돌려준다? 이쪽으로 돌려준다.
도마사라모, 도마사라모, 도마사라모.
도막사, 아, 그랑조. <laughs> 도르마무, 도르마무. 서유기 안 봤죠?
너는 이거 말고 저기 <laughs> 약수터 운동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안 돼. 이거 이게 아파. 여기 튀어나와 있어요.
<laughs> 아니, 진짜.
이걸 요런 데다 해야 돼요. 요런 데다. 그런 거는. 이거 아주.
아, 더러워. 자, 여기 정자도 있고 잠깐 가다가 쉬어가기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또 뻘짓을 잠깐 했으니까 <laughs> 다음 코스로 이어서 출발합니다.
밥 먹으려고 한번 주차하려고 그러면 아장아장 유턴을 못해서 <laughs> 한 시간이 걸리네. 아이고. 뭐 차 박을라. 아, 저렇게 감이 없을 수가 있을까 사람이. 넘어질라 그래. 대단해. 응. 대단해. 자, 오늘 점심도 CU. 우리 CU에서 상 줘야 돼. 맨날 CU만 가네.
그러네. 희한하게 시루만 가네.
저는 백종원 도시락. 현수는 또 오늘도, 야, 편의점에서 편육을 점심으로 먹는 사람은 편육이랑 뭐야 그거.
이게 뭐였지? 차슈 덮밥?
아, 고향이 생각나서 차슈 덮밥. 고향이 생각나서.
차슈가 중국 거야?
뭔가 느낌이 그렇지 않냐? 아닌가? 아님 말고. 밥 먹고 미시령 진부령. 뭐? 진부령 가는 길에 잠깐 풍경이 멈춰섰습니다. 여기가 미시령 터널이라고 바로 다음이 미시령인데 국내 유일 오토바이가 지나갈 수 있는 톨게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지나서, 아, 이게 뭐 여기는 좀 이쁘네요. 두 개 남았습니다. 미시령 지나고 그 다음에 진부령 이렇게 마지막. 네, 무사히 진부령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한 5박 6일 동안 백두대간 모터사이클 투어를 진행을 했는데 마지막 날 진부령에 도착했습니다. 네, 계란을 파는 아저씨가 계시고요. 현수도 무사히 도착을 해서 네, 저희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른 집으로 한번 내려갈 겁니다. 저희 백두대간 투어 시리즈는 여기서 마지막이고 이제 또 모토 브이로그 되다가 다음 달에 유라시아 투어 이런 거 시작이 됩니다. 그때 또 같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백두대간 모터사이클 투어 다음은 여러분 차례입니다.
When I look into your eyes, love overflow, I'm never letting go. All my life I give to you, love breakthrough, I'm never letting go. Never ceasing, our love grows ever increasing. I won't let you go. Hearts of fire, through and through. Follow me, I'll follow you. We will pursue everything together do. Tests and trials, love renew. Yeah, we've made it. We've always been proven true. We've always been proven true. Still the world, it tries to steal our hope, tries to make us numb, but our love.